예, 구월 십사일 토요일 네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예. 저쪽 양곡에서, 예, 향남 이동하겠습니다. 향남, 네. 향남, Let's go. 예, 여섯 시 삼 분 콜 잡았습니다. 예, 여기 발리오스 씨씨 한 오 킬로미터 라이딩 해야 되고요. 예, 여기서 안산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아, 예, 예, 예. 예, 안산에 도착했습니다. 예. 어, 일곱 시 삼십사 분이고요. 예, 살짝 경유해서 만 원 더 받았습니다. 예. 어, 아무튼 이쪽 근처에서 반경 넓게 해서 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예. 저쪽 월피동 쪽으로 좀, 예, 나가보겠습니다. 아, 예. 아, 네. 어, 일곱 시 오십육 분입니다. 예. 월피동에서 고잔동 콜 떠서 일단, 예, 고잔동으로 가보겠습니다. 네, 쉬는 날이라 뭐 고잔동에 별 그게 없을 것 같긴 한데, 어? 아, 여기 훈장굴 있네. 이거 기다려볼 걸 그랬나? 음, 일단 예, 고잔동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고잔에 도착했습니다. 여덟 시 이십이 분입니다. 예, 오, 오늘 연휴인데도 한 오십 분이 계시네요, 주변에. 네. 그럼 이쪽에서 클릭이, 예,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예, 예, 예. 예, 일단 여덟 시 오십 분이고요. 예, 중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한, 예, 원곡동, 예, 한 삼 킬로미터 라이딩 해야 되고요. 예, 중동으로 올라가서 이제 복귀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겠습니다. 예. 아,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, 네. 아홉 시 반 중동에 도착했습니다. 예. 어, 이쪽은 이제 구중동이고요. 예. 아, 신중동, 예, 신중동 부천시청 쪽으로, 예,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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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쭉 아주 오랜만에, 네, 목적지 배차 해놓은 게 자동 배차로 딱 들어왔습니다. 예. 아, 김포로 이동하겠습니다. 아, 김포로, 네. 아, 예, 예, 예. 오, 아홉 시 사십 분입니다. 예. 열 시 십 분입니다. 운양에 도착했습니다. 예. 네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래도 뭐 나와서, 예, 이 정도 벌었네요. 네. 아, 아, 야, 운양에서, 아, 아쉽지만 집에 빨리 가야 돼요. 예. 집으로 가겠습니다. 네네.